소수의 나눗셈 마지막 정리 시간입니다. 어, 이 동영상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 교과서 사십육 쪽, 사십칠 쪽, 사십팔 쪽까지 여러분들 모두 풀어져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모두 풀었다고 생각하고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자, 구 점 육 나누기 영 점 팔, 소수 나누기 소수네요. 자연수로 바꿔줘야 돼. 자, 그럼 둘 다 소수 한 자리니까 곱하기 십씩을 해줘서 자연수로 바꿀 수 있네요. 구십육 나누기 팔은 십이가 되죠. 자, 얘 두 번째 사 점 삼이 나누기 일 점 영팔도 마찬가지예요. 자, 소수 둘째 자리니까 똑같이 백씩 곱해서 사백삼십이 나누기 백팔을 할 수가 있죠. 답은 사가 되네요. 자, 여기 세로식입니다. 나누는 수는 영 점 삼이고요. 나누어지는 수는 삼 점 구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소수점을 옮기는 거예요. 한 칸을 옮겼으니까 얘도 한 칸. 그래서 소수점이 여기가 찍히게 되는 거죠. 여기가 아니라. 자, 그래서 삼 나누기, 아, 삼십구 나누기 삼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정답은 십삼이 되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죠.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소수점을 옮깁니다. 몇 칸 옮겨요? 두 칸, 두 칸 옮기니까 얘도 두 칸 옮기고 소수점은 여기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소수점이 되는 거죠. 계산하면 어떻게 돼? 오백사 나누기 칠십이니까 칠 하면 오백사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답 십이, 사, 십삼, 칠이 됩니다. 이 번 문제. 자, 분수로 바꿔서 풀어보는 거네요. 자, 똑같은 수의 숫자예요. 똑같은 식을 다르게 풀어보는 방법이에요. 우리 미-, 밑에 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구 점 이사는 분수로 바꾸면 백분의 구백이십사예요. 자, 그럼 이 사십이도 백분의로 바꿔야 되는데 얘는 원래 십분의 사십이죠. 자, 이거를 백분의로 우리가 바꾸려고 하니까 분모와 분자에 십씩 곱해줘야 돼. 그럼 얘는 백분의 몇이 된다? 사백이십이 돼요. 자, 두 개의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 계산할 수 있죠. 구백이십사 나누기 사백이십이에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소수점이 있고 여기 영이 밑으로 내려오죠. 여기 영이 숨어져 있던 게 내려왔어요. 자, 그럼 팔백사십은 또 두 번 들어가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 점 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얘도 똑같이 풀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구 점 이사를 십분의로 바꾸면 우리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백분의 이십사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거니까 십분의 구십이 점 사가 되겠죠. 자, 사 점 이는 분수로 나타내면 십분의 사십이 똑같이 쓸 수 있고요. 자, 얘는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자끼리 나눠주면 구십이 점 사 나누기 사십이가 됩니다. 계산 결과가 어떨까요, 여러분? 어, 똑같아. 이 점 이. 선생님 해볼게. 여기 소수점 올라가죠? 점. 자, 이렇게 돼. 이 점 이 똑같죠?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가 있었어요? 어, 둘 다 자연수로 이렇게 바꿔서 풀 수도 있지만 나누는 수만 자연수로 바꿔서 풀어도 몫은 변함이 있다 없다? 몫은 변함이 없다. 자, 그래서 항상 분수의 나눗셈을 할 때는 여기 뒤에 있는 나누는 수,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바꿔주면, 바꿔줘서 계산하면 여러분들 계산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숫자가 커지지 않으니까요. 자, 그럼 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풀기 전에 선생님이랑 요거 한번 먼저 생각해 볼게요. 백 나누기 백이 있어요. 자, 그럼 이건 몇이에요? 일이네. 자, 그럼 백 나누기 십은 몇이에요? 십이고요. 백 나누기 일은 몇입니까? 백입니다. 자, 그럼 요거 뭐가 달라진 걸까요, 여러분? 자, 여기는 몇 분의 몇이에요? 십분의 일이에요. 자, 십분의 일인데 나누기 십분의 일이 된 거죠. 나누기 십분의 일. 자, 그럼 요것도 나누기 십분의 일이 된 거네요. 자, 왜 나누기 십분의 일이냐? 여기 앞에 나누기가 있잖아. 어, 십분의 일이 나누어진 거지. 자, 여기도 나누기 십분의 일이 된 거죠. 자, 나누기의 십분의 일은 여러분 분수로 우리 분수의 나눗셈에서 나누기 십분의 일을 곱셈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곱하기 십이랑 같죠. 자, 얘는 곱하기 십이랑 같단 말이야. 자, 그래서 몫이 열 배씩 커졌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지. 나누는 수가, 나누는 수가 십분의 일씩 나누어졌으니까 여기서 구한 몫이 몇 배씩 커지겠어? 열 배씩 커지겠지. 자, 그러면 처음에는 십이니까 여기는 백이십이 되고 여기는 천이백이 되겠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예를 한번 선생님이 여기다 들어볼게. 백 나누기 백은 일이죠. 자, 그러면 천 나누기 백은 몇입니까? 십이고요.
만 나누기 백은 백이네요. 자, 그럼 여기는 뭐가 달라졌어? 나누어지는 수가 열 배씩 됐지. 여기 앞에 나누기 있어요, 없어요? 나누기 없지. 자, 그래서 열 배씩 곱해진 거야. 자, 그러면 몫도 몇, 몇 배씩 커졌다? 열 배씩 커졌다. 요걸 나누면 백이십삼인데 나누어지는 수가 열 배가 커졌으니까 몫도 몇 배가 될까? 열 배가 되겠죠. 자, 얘도 또 열 배가 나누어지는 수가 커졌으니까 몫도 열 배가 돼서 만 이천삼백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 여러분들 모두 이해 갔나요? 자, 잘했어요. 자, 그럼 사십칠 쪽으로 넘어갑니다. 리본 이 미터로 상자 하나를 묶을 수 있대. 자, 그러면 십이 점 오 미터가 있는데 이때 묶을 수 있는 상자 수랑 남는 리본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그럼 일단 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식은 십이 점 오 나누기 이가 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몫을 어디까지만 구해야겠어? 상자 수는 소수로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그래서 아이고 십이 점 오오 나누기 이의 몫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어디까지 구한다? 자연수까지 구해야 돼요. 자, 자연수까지 구하면 상자는 몇이에요? 여섯 상자고요. 나머지는 몇이 되겠죠? 몇이 되는 거예요? 영 점 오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남는 리본의 길이는 영 점 오 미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넘어갈게요. 십사 나누기 삼 점 오를 계산했는데 이때 잘못된 거를 구해보래요. 자, 여기 선생님이 하이라이트 칠해놨죠. 삼 점 오에서 한 칸 간 거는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 여기에다가 십을 곱했다는 소리랑 똑같죠. 곱하기 십을 했다는 소리랑 똑같은데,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똑같은 수를 곱해줘야 돼. 여기 분수 소수점이 숨어있던 것도 여기 옆으로 한 칸이 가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바르게 계산을 하려면 소수점이 한 칸 이동한 것처럼 여기도 나누어지는 수도 소수점이 한 칸 이동해야 돼. 여기 숨어있던 영을 써줘야겠죠. 그래서 결국에 이거는 어떻게 된다? 백사십 나누기 삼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풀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나누는 수의 소수점을 옮긴 만큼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도 같은 만큼 옮겨야 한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모두 이해 갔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장거리 달리기 선수가 사십이 점 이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이 점 오 시간이 걸렸대요. 그러면 한 시간 동안 달린 거리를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풀어볼까? 사십이 점 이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이 점 오 시간이 걸렸대요. 자, 이때 한 시간은 몇 킬로미터가 걸릴까 물어본 거예요. 자, 선생님이 저번에 했던 것처럼 표로 나타냈네. 자, 여러분. 자, 항상 같은 수로 나누면 몇이 된다? 일이 된다. 같은 수 이 점 오로 나누면 얘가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이 점 오로 어떻게 해줘야 돼? 나눠줘야 돼. 그러면 한 시간 동안 몇 킬로미터를 갔는지 구할 수가 있겠죠. 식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사십이 점 이 나누기 이 점 오가 되겠네요. 자, 요거를 계산하면 십육 점 팔팔이 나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어디까지 구하래? 반올림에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래요. 자, 반올림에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줘야 되겠죠. 팔에서 반올림을 해줘야 돼요. 팔은 올려요, 버려요? 그렇지, 올리니까 몇 킬로미터? 한 시간에 약 십칠 킬로미터를 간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사십팔 쪽 넘어가 볼게요. 자, 동식물의 현재 길이는 어, 시작했을 때 길이의 몇 배인지 알아보는 문제예요. 자, 여기 선생님 식 써놨지. 현재 길이. 이건 너무 쉬우니까 현재 길이는 사 점 팔이야. 어, 처음에는 일 점 이였대. 몇 배야 물어봤어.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나누기를 해줘야겠죠. 사 점 팔 나누기 일 점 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현재 길이랑 처음 길이가 있어요. 다 어떻게 해줘야 돼? 현재 길이에서 처음 길이를 나눠줘야겠지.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된다? 자, 요렇게 된다. 이십오 점 이 나누기 사 점 이 그리고 오 점 팔팔 나누기 일 점 사가 됩니다. 각각 계산하면 여섯 배, 사 점 이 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구피가 새끼가 영 점, 새끼가 영 점 오 센티미터래. 지금 다 크니까 오 점 오 센티미터래. 몇 배야 물어봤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어? 오 점 오를 영 점 오로 나누어줘야 돼. 그럼 몇 배? 열한 배가 된다. 자, 여러분 이 번 여기는 여러분들이 직접 인터넷에서 조사를 해서 인터넷에서 조사를 해서 핸드폰 계산기나 컴퓨터 계산기를 통해서 몇 배인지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소수의 나눗셈이었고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쌓기나무, 쌓기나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공간과 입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